여수에서 백길로 두 시간, 금오열도의 마지막 섬 연도. 이 섬엔 삶의 무게를 이고 지고 나고 자란 고향 섬을 평생 지켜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옛날에도 많이 찾아와 섬이라고 하면 진짜 제일 난 낙도 아니야, 여기가. 떨어진 섬에.
그리고 그저 바다가 좋아서, 섬이 좋아서 도시의 삶도 내려놓고 연고도 없는 연도로 들어온 이들도 있는데요.
뱅에돔!
섬에서 정을 쌓고 마음을 나누며 어느새 연도에 물들어가는 사람들.
아, 간섭 안 받고 여기가 낫죠. 마누라 집사람 간섭 받잖아요. 같이 있으면. 그냥 뭐라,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잖아요.
든든한 터전이 되고 낭만이 되어주는 섬. 연도의 겨울, 그 첫 번째 이야기. 섬을 지키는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연도의 오른쪽 끝자락에 자리한 역포마을. 여수에서 오는 객선이 드나들고 섬 사람들의 배도 하루 종일 들고 나는 곳인데요. 이 마을 토박이 부부 배명주 정금순 씨는 오늘도 물때에 맞춰 바다로 출근에 나섭니다. 연도에서 태어나 한 섬 한 동네에서 평생 배피를 만났고 한 번도 섬을 떠나본 적이 없는 노부부. 서로 의지하며 함께 바다를 누빈 지도 반백년. 지겹도록 바다에 드나들었지만 첫 그물을 끌어올릴 때만큼은 늘 기대가 됩니다.
아버님 언제 빠쳐놓은 그물입니까?
여기 한 사 일에서 사 일.
사 일. 오래 있다가 건지시네.
<laughs> 아니요. 여기 전부 요 역법배가 다 한테다가 나. 그러니까 아저씨들 오면 못 빼니까 아무래도 갖고 올라와야 될 건데. <laughs>
나흘 만에 확인하는 그물. 그런데 어째 올라오는 건 빈 그물뿐인데요.
에이, 안 와, 한 마리 안 와.
아귀가 안 나요, 안 나. 올해. 올해 아귀가 안 나버려.
어째 그럴까요? 작년에 많이 났는데.
작년에 많이 났는데 올해는 안 납니다, 안 나.
작년 이맘때만 해도 아귀가 풍년이었는데 올해는 가뭄에 콩나듯 올라오는데요.
안 나요, 안 들어오는 것 같네.
노부부의 애타는 마음을 눈치챘는지 바다에 나온 지 한참 만에 씨알 좋은 녀석이 올라왔습니다.
어휴, 큰 놈 온다. 어머니 그 정도 되면 씨알이 어쩝니까?
구가요, 구가.
구, 굽은 거예요, 그거는.
예.
왈가 해줘서.
이런 녀석이 많이 올라와야 흥이 나고 또 흥이 나야 고된 뱃일도 즐거울 텐데
어머니 이거 잡는 것도 일인데 쓰는 것이 더 일이네. 예.
큼지막한 아귀가 줄줄이 걸려들길 기대해보지만 오늘은 날이 아닌지 마음처럼 흘러가지 않습니다.
며칠 놔뒀는데
이제 안 올라오네.
없다.
젊은 시절 큰 배를 타고 이 바다 저 바다를 누볐던 명주 씨는 연도에서도 제일 바쁜 어부였습니다. 바다 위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백전노장이죠.
한 이삼십 마리씩 걸 때가 있어요. 막 덩어리로 걸리고, 굵은 놈으로.
아,
근데 이제, 얘가 올해는 안 나요, 안 나.
거기를 잘 잡으신다고 어떻게 그랬어요?
고기 잡는 어릴 때부터 저 어장을 해놓은 게, 고기는 많이 잡수면은 뭐,
예. 아버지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 오네.
근데 다 와서 국물도 다 됐어.
왕년의 실력 다 어디로 갔는지 오늘 잡은 건 아귀 한 바구니가 전부.
한 마리 일단.
예년 같으면 서너 바구니는 거뜬했을 텐데 아무리 오랜 세월 몸담고 살아온 내 어장, 내 직장이라고 해도 물길 속은 알 수 없는 법인데요. 아쉬운 마음 뒤로 한 채 다음을 기약하며 마을로 돌아갑니다.
바다에서 그날그날 잡은 녀석들은 객선에 실어 여수로 보냅니다.
야, 오지, 이제 많이 온다, 도로 온다.
애써 마음 다독이며 돌아왔건만 바구니 달랑 하나만 보내려니 괜히 속상하고 아쉬운 마음이 밀물처럼 밀려오는데요.
어, 그 냉장고에 갖고 있어요. 냉장고 여놨다가. 바구니, 큰 바구니 한 대, 다섯 바구니씩 또 잡아요. 그, 뭐, 우리 같은 데는 잘 파악해. 무게가 있으니까, 이게 아까 무게가 있으니까. 제가 잡은 게 대바구니 잡아놓으면 제가 잘 파악해.
다른 배들이라고 어황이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중 마을 동생이 잡은 대물 광어를 보니 부러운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야, 야, 야. 에마, 살찌고 크다. 예, 헐렁헐렁하네. <laughs> 나만 못 잡았어. 아이, 우리만 남았는 거네.
보고 있자니 속만 쓰린 명주 씨. 서둘러 발길을 돌려봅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곧장 그물 손질에 나서는 명주 씨. 그는 여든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그물을 손수 만들어 쓰는데요.
예, 우리, 우리가 만들어요. 사서 좀 비싸도 되다. 돈이 많이 들게. 인형이 만들어요. 젊은 사람도 잘했는데 우리들은 손이 두 넘게, 예, 눈도 많이 어둡고 뭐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또 옛날에는 다 젊어서는 잘하는데, 이왕이야 뭐.
평생을 바닷사람으로 살았기에 삼남매만큼은 섬 밖에서 편하게 살기를 원했던 명주 씨. 오로지 배 하나로 자식들을 키워냈죠.
어릴 때 바다에도 안 데리고 나가셨어요.
어, 생전에 뭐, 그게 낚시, 낚시도 안 해, 낚시. 그거 어렸을 때부터 큰아들은 여수서 지금 이모 집에서 밥 먹고, 뭐 초등학교 때 벌써 전학을 해갖고, 그리 가보고 그런 게 정도 없어. 여기서 크고 그래야 되는데.
일찌감치 객지로 내보낸 자식들을 위해서 참 열심히도 살았는데요. 그리고 이젠 익숙하던 일들도 힘에 부치는 나이가 됐습니다.
또 나이 먹기도 배 나가기도 싫고, 못 죽어도 참 뭐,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 사람 또, 이 배우는 도둑질맹이라 하고 싶고.
그래도 이 나이까지 바다에 기대어 살 수 있었던 건 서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부부.
배비에 가고.
그래, 나 퍼주고.
어딜 가나 함께하는 두 사람이 나란히 향한 곳은 바로 텃밭.
우리가 갈 때가 그 여도까지 등가까지는 멀어서 못 가. <laughs> 폐는 잘 됐네. 난 알잖아, 먹으나 영. 비행기 들어버렸구만.
웬만한 건 다 여기서 직접 키우신답니다.
땡겨놓은 거냐. 가지 한번 오래 먹구만. 이제 제가 이제 감 많이 내가 잘, 가, 폐가 올해는 상당히 좋네.
음. 아마 주신단 말이야. 이거 뭔 일이잖여.
나가 물을 많이 줘놓은 게 그지, 막.
그래. 저 멀었지, 어렸지요.
근데 그게 이거, 얼어놓은 게 같이 다시 씻어주라.
배추에 갓, 파에 방풍까지 모두 부부가 정성으로 기른 것들.
어, 너무 좋네, 그게. 이렇게 여러 방송이 안 죽거든가.
자식들 하나라도 더 챙겨줄 생각에 주머니 두둑해지는 재미에 땅 한 줌도 허투루 놀리지 않았죠.
아버지가 많이 이렇게 잘 따라와 주셔요?
예, 예, 잘 따라와요.
바다에 갈 때는 어머니가 따라가시고,
예.
밭에 갈 때는 아버지가 따라가시고,
아버지 따라가. <laughs>
한테 떨어져 계실 시간이 없.
예, 그래요.
남은 인생 함께 살아가는 든든한 버팀목. 부부는 날이 갈수록 서로의 존재가 더 든든하게 느껴지는데요. 거친 바다 위에서는 더더욱 그렇답니다.
배가 적은 게 걱정이에요. 배가 클 때, 큰 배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배가 적은 게 항상 바람만 불어도 막, 이제 안 해야지. 나이가 있는데, 뭐. 막 지금도 사방이 아프라 그래요. 딱 전에 유성을 배만은
힘들다, 아프다 하면서도 바다로 밭으로 잠시도 쉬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 두 사람.
나가
이번엔 바다 텃밭 열리는 시간에 맞춰 거북손 따러 나오셨는데요.
진짜 날 좋네.
평생을 바다 곁에서 삶을 이어온 금순 씨.
진짜 날 좋다.
온 몸으로 매서운 바닷바람 견디며 그녀의 삶도 단단히 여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리서 이제 스물, 스물한 살 때 만나갖고 이제 여태 이제 요래 살아 그냥. 이제 배로 다니니까 제일 이제 좀 한숨하지. 배에서 늙어 부르는 게. <laughs> 배에서 좋은 세상 다 보내버렸지.
바다에서 몸이 닳도록 일하느라 그녀의 삶엔 쉼표가 없었습니다. 배 위에서 좋은 시절, 좋은 세상 다 보내고 나니 저만치 달아난 세월. 그렇게 고왔던 섬 처녀가 주름살 깊은 섬 할머니가 되는 동안 금순 씨는 성실한 남편을 믿고 남편의 자부심이었던 바다를 믿으며 고향 섬을 지켜왔습니다.
야, 여수로 나가보면 뭐 무엇을 해갖고 우리 아저씨가 할 일이 없어. 여기서 이제 배를 해갖고 이제 고기 잡아갖고 팔아갖고 이제 애기들도 이제 주고 또 대학교도 다 보내고 대학교 한 편에 서해나 댕겼어요.
한꺼번에?
예, 예. 울었어, 울어.
너무 힘들어서.
예.
그날 저녁 슬슬 식사 준비에 나서는 금순 씨. 방금 따온 거북손에 아삭한 나물 곁들여 무쳐내고 이댁의 단골 메뉴 볼락 무김치까지 꺼냈는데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도다리예요. 작년에 겨울에 물려놨다가 지금 오늘 이제 저 째갖고 이제 쬐어요. 이제 자지자지 찢어갖고 이제.
그리고 아내가 준비한 특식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바다에서 기운이 쭉 빠졌을 남편을 위한 금순 씨표 아귀찜까지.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저녁 밥상입니다.
예.
많이도 고생했네.
<laughs> 오늘 수고했어요.
나란히 밥상에 마주 앉아 오늘 하루 고생한 서로를 다독이는 명준 씨와 금순 씨.
이렇게도 안 얼마나 덥디? 한, 한 손가락 덥디? 한, 못 돼.
아, 그걸 못 사. 그 보내야 된다.
내릴 때 보내버려야지. 이리 안 걸려갖고 축하. 밥도 못, 밥도 못 굶어 죽겠다.
아니, 거의 뭐라면 안.
내일은 좋은 소식이 들리길 바라며 그렇게 노 부부의 밤이 깊어갑니다.
다음 날, 아직 해도 뜨지 않은 고요한 새벽. 늘 그랬듯 작은 배에 서로를 의지한 채 부부가 새벽 바다로 나섭니다.
못 잡았다. 저것 때문에 우리 그물이라 저다가 따달라 그래갖고 고기가 안 나서 못 잡고 못 잡아. 그 고기가 안 나나요.
조업 전부터 어깨가 무거운 명주 씨. 과연 노장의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기대보단 걱정 속에서 작업이 시작됐는데요. 그런데 예상과 달리 묵직한 그물.
한 마리 올라가 찍어야 될 건데 올라오도 안 돼, 뭐. 자, 한 마리 온다, 온다.
어?
한 마리 와. <laughs> 아, 또, 또, 저 한 마리 온다.
<laughs> 사진 찍으라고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자, 어, 또 온다.
또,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온대요. 어, 이거 뭔 일이야.
조심해.
나가버렸네. 끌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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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허, 가다가 잘 자는 거야.
모처럼 일이 술술 풀리려는 건지 큼지막한 아귀가 연달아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그래요.
제철 아귀보다 훨씬 귀한 대접을 받는 이 녀석. 한 마리만 잡혀도 횡재라는 자연산 대물 광어까지 떡하니 걸려들었는데요. 영 기운이 없다가도 이런 날엔 절로 흥이 나고 생기가 도는 명주 씨와 금순 씨.
얼른, 얼른, 얼른.
예.
아이고, 진짜 오지네, 오죠. 얼른, 얼른.
됐어, 이제. 됐, 됐,
<laughs>
오늘은 시작이 좋습니다.
예, 예, 진짜.
온다! 아이고, 아이고. 크다, 커.
지난밤 좋은 꿈이라도 꾸신 걸까요?
살살 지나버리네.
어제의 아쉬움을 보상받는 기분인데요.
자다.
아, 이거 크다.
예, 저거는 크네요. 뭐 너무 낚시가
마침 오늘은 남편의 일흔여덟 번째 생일. 아무래도 바다가 생일 선물을 준 모양인데요. 줄줄이 올라오는 녀석들 덕에 명주 씨 얼굴도 밝아졌습니다.
사, 삼 일.
생일이라고 많이 들었어요.
아, 생일날 이렇게 많이 안 걸린가. 확실히 생일을 잘 지내야 되겠구만.
생일 선물로 광어 한 마리 더 안겨준 바다.
생일이라고 바다가 알고는 강으로 두 번이나 진짜 너무 고맙네요.
바닷사람에겐 가장 기분 좋은 만선이라는 큰 선물. 오늘은 바다가 인심을 쓰는지 보기 드문 대구까지 덤으로 올라왔습니다.
아버지, 대구도 돈이 됩니까?
살아야지. 아버지 같이
왔다, 왔다, 왔다.
이런 날이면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른다는 부부. 매일 오늘만 같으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바다가 예전 같지 않았는데 이게 얼마만인지. 만선의 기쁨을 안고 기분 좋게 마을로 돌아온 날. 배에서 내리자마자 아귀에 광어까지 고생해서 잡은 것들 섬 밖으로 보낼 준비가 시작되는데요. 어젠 고작 한 바구니가 전부였는데 오늘은 어디 내놔도 남부럽지 않은 성적표. 이게 어부로 사는 낙입니다. 어쩌면 시린 바람에 금세 녹초가 돼버리는 고된 작업이지만 그물 두둑한 날이면 그 고단함도 싹 잊게 되는 게 어부의 숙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다 해놔서 그냥 아침부터 가서 들고 또 배 일하고 그러면 오늘 결과는 끝. <laughs>
이 재미에 바다를 붙들고 살아온 거겠죠. 섬에서 태어나 섬에서 인생의 석양을 맞았습니다. 연도를 떠난 삶은 꿈꿀 수조차 없었다는 부부. 평생을 지금처럼 살아왔듯 부부는 남은 생도 지금처럼 늙어가고 싶습니다.
부부에겐 더없이 특별하고 편안한 섬, 연도에서 말이죠.
짠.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귀천을 하신다는 거는 일단 버리고 오신다는 거잖아. 내려놓고 오신다는 거잖아. 그죠?
농어 초밥도 하고 꽁치 초밥도 하고 가자, 올라가자고.
네, 그럽시다.
어, 올라가서 잔치 벌려보세요. 하니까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 하고 이렇게 이제 또 이제 앞으로는 자제분들이 많이 들어올 거야, 자제분들이.